저 예전에는 여러분들 사랑해요 그랬을 때 저도 사랑합니다는 얘기 안 했거든요. 왜냐면 진짜 내 노래를 사랑해주고 내 앨범을 들어주셔서 내가 사랑한다고 하는 걸까? 이런 생각 때문에 진짜 안 했었어요. 아실 거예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진짜 사랑함을 알겠어요. 그래서 저도 막 남발해요. 여러분 정말 사랑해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네. 자, 이제 이 노래를 끝내야 노래가 완성됩니다. 제 공연이. 이 노래 제주도에서 진짜 술 한잔 먹으면서 쓴 노래예요. 근데 쓰면서 꿈을 꿨어요. 아, 이거를 콘서트 엔딩에서 부르면서 팬들과 함께 쫙 같이 불렀으면 좋겠다. 저 꿈을 꿔갖고 오늘 진짜 꿈을 이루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마디만 할게요. 그 사랑에 대한 얘기를 했다고 치면 진짜 사랑이라는 거 있잖아요. 불꽃처럼 타오르는 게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. 등불처럼 오랫동안 켜져 있는 게 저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. 35년 동안 등불처럼 곁에 있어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아까 그 응원봉, 그 다음에 별의 순간 때 비췄던 그 모든 것들이 저한테 그 등불처럼 보여서 너무너무 감동이었고요. 저도 앞으로 진짜 등불처럼 오랫동안 여러분들을 위로해주는 그런 가수. 그 싱어송라이터가 진짜 좋은 거는 말로 하기보다는 이 쑥스러운 이 말을 멜로디에 실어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. 별의 순간과 더불어 곡을 쓸 때부터 이 말을 꼭 하고 싶었거든요. 가사에 귀 기울여 주시고요. 저의 마지막 인사말은 오늘 이 말로 대신하라. 그리고 딱 하나, 좋은 가수가 되고 싶은 건 맞는데요. 어느 순간부터 좋은 어른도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들에게 가수, 음악인으로 뿐만 아니라 좋은 어른으로, 좋은 삼촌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는 가수 신승훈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가사 한 말에 집중해 주세요. 마음을 울리는 글은 쉽게 쓰여진 적 없지. 쓰고 지우길 반복한 삶처럼.